안녕하세요 여러분, soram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노션 template을 아이폰에서 단축어로 쓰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노션을 쓰는 가장 쉽고 편리한 방법이죠. 집에 물건을 갖다 놓으라고 시키려면 집 주소를 알려주고 열쇠를 줘야겠죠? 노션에서 주소는 아이디라고 하고 접근을 허락하는 열쇠는 API Key라고 합니다. 열쇠를 먼저 찾으러 가봅시다. 인터넷 주소창에 다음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노션에 로그인합니다. 새 API 통합을 누릅니다. Workspace를 고르고 이름을 적당히 써주세요. 저장을 누르고 설정 구성에 들어갑니다. 딱 봐도 뭔가 비밀스러워 보이는 이 부분이 API Key예요. 표시를 누르고 복사해서 어딘가에 메모해둡니다. 나의 노션 페이지로 이동해요. 오른쪽 위에 점점점을 눌러보면 맨 아래쯤에 연결 항목이라고 있어요. 여기에서 방금 만든 API 통합을 찾아서 눌러줍니다. 이렇게 연결한 페이지만 단축어로 수정이 가능합니다. 이제 주소만 알아내면 되겠어요. 내가 글을 쓰고자 하는 원본 데이터베이스로 들어가서 제목 옆에 데이터베이스 보기를 눌러주세요. 이때 주소창을 누르면 이런 형태의 주소를 만나실 거예요. 슬래시와 물음표 사이에 있는 알파벳과 숫자가 데이터베이스 아이디입니다. 이제 우리는 노션 단축어를 사용할 준비물을 모두 갖추었어요. 단축어를 실행시키면 입력창이 뜨고 여기에 내용을 입력한 다음 완료를 누르면 노션에 추가되는 Add Text라는 단축어로 시작할게요. 이 단축어는 아이디를 따온 데이터베이스에서 Date라는 속성으로부터 오늘 날짜의 페이지가 있는지 파악합니다. 없다면 오늘 페이지를 생성한 후 본문에 텍스트를 입력합니다. 오늘 페이지가 이미 있다면 그 아래에 내용만 추가됩니다. 단축어를 설치해 볼까요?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눌러서 사파리로 열고 여러분의 아이폰에 단축어를 추가하세요. 단축어를 열고 사전 동작에서 API Key와 DB ID 칸을 각각 채워주세요. 그러면 단축어 설정 끝이에요. 너무 쉽죠? 재생 버튼을 눌러서 잘 작동하는지 테스트해보세요. 노션으로 가서 내용이 추가됐는지 확인하면 돼요. 여기까지 잘 되셨다면 단축어를 조금 변형해 볼게요. 변형은 원하시는 분만 하시면 됩니다. 먼저 아이콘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사용 불가능한 문자를 입력하면 실행시켰을 때 오류 메시지와 함께 가능한 이모지가 모두 뜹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복사해서 붙여 넣어도 돼요.
두 번째로 날짜 포맷을 변경할 수 있어요. 텍스트 꼬리의 time tag 형식을 여러분이 원하는 모양새로 바꿀 수 있습니다. 또는 아예 이 부분을 없애도 되고요. 다시 테스트를 하면 아이콘이 바뀌고 time tag가 사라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제 template을 그대로 사용하신다면 오류가 없을 거예요. 그러나 뭔가 수정을 하셨다면 단축어가 잘 실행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오류가 안 나려면 데이터베이스에 날짜 속성이 있어야 하고 그 속성의 이름이 정확히 Date여야 합니다. 그리고 제목 속성의 이름은 반드시 Title이어야 해요. 이 두 가지를 꼭 지켜주세요. 저는 이 단축어로 하루 중 아무 때나 일기를 씁니다. 간단히 한두 줄로 써놓고 나중에 노션에서 더 자세히 쓰기도 해요. 이제 두 번째 단축어를 소개할게요. Add Floating 이라는 단축어입니다. 작동 방식은 Add Text와 아주 비슷해요. 차이점이 있다면 이건 Floating이라는 페이지에 내용을 추가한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체크박스의 형태로요. 이처럼 고정된 한 페이지에 내용만 추가하려고 할 때에는 Database 아이디 대신 Page 아이디가 필요합니다. 점점점 링크 복사를 누르고 붙여넣기를 하면 페이지 주소를 알 수 있어요. 노션의 페이지 주소는 이렇게 생겼어요. 대시와 물음표 사이의 문자가 Page 아이디입니다. 복사해서 사전에 Page 아이디 칸을 채워주세요. 단축어 설정이 끝났습니다. 할 일을 메모해두고 싶을 때 사용하는 단축어예요. 지금 알려드린 두 개의 단축어는 하루 중 틈틈이 메모를 할 때 사용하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며 기록하는 단축어를 소개할게요. 처음에 소개했던 Add Text 단축어와 작동 원리는 똑같습니다. 단지 추가하는 내용의 형태만 다를 뿐이에요. 첫 번째는 Morning Report 단축어예요. 이번에도 API Key와 Database 아이디를 채워요. 단축어의 결과물을 보면 Morning Report라는 제목이 써진 것이 특징입니다. 아이콘과 제목을 수정해서 다양한 주제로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Sleep Journal이에요. Sleep Journal을 실행하면 기상 시간과 잠든 시간을 물어봅니다. 다음으로 수면의 질을 선택하고 설명을 추가하거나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단축어는 본문에 Sleep Journal을 추가하는 한편 여기 위쪽에 속성 칸까지 채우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축어를 사용하려면 In Bed와 Wake Up 속성이 꼭 있어야 해요. 속성의 이름이나 유형이 달라지면 단축어 내부를 뜯어 고쳐야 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 Sleep Journal은 제 template을 그대로 사용하실 분들만 쓰시길 바래요. 오늘 페이지가 있는 상태에서 Sleep Journal을 추가하면 확인 메시지가 뜹니다. 기존에 입력된 속성이 바뀔 수 있어서 마련해둔 장치예요. 속성은 가장 마지막에 입력한 데이터로 바뀌고 본문은 아래에 추가로 입력됩니다. 세 번째 아침 단축어는 루틴 추가하기입니다. 고정된 나만의 루틴을 daily 페이지에 추가하는 단축어입니다. 단축어의 설정 방법은 앞의 것들과 똑같은데요. 루틴이 사람마다 다르다는 것과 노션이 이해할 수 있는 형태의 텍스트를 써야 한다는 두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더구나 그냥 줄글이 아닌 특정한 형태를 가진 글이라면 더욱 어렵죠. 그래서 보조적인 단축어를 하나 더 준비했어요. 이 사전 칸을 채우면 단축어용 텍스트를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먼저 시간을 내 루틴대로 수정하고 항목을 두 번 눌러서 들어가면 텍스트를 추가해서 해당 시간에 루틴을 적을 수 있습니다. 시간을 더 추가하고 싶으면 더하기를 누르고 사전을 추가하세요. 시간을 적고 항목으로 들어가서 이번에는 배열을 추가합니다. 왼쪽 칸에 아이템이라고 적어주세요. 또 항목으로 들어가서 텍스트를 추가합니다. 이제 아까처럼 루틴을 적으면 돼요. 사전을 다 만든 후 단축어를 실행시키면 노션이 읽을 수 있는 텍스트가 완성됩니다. 다시 원래의 단축어로 돌아가서 텍스트 칸에 써있는 내용을 지우고 조금 전 만들어낸 텍스트를 붙여넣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만의 루틴 단축어가 완성됩니다. 그런데 단축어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단축어들을 모아서 편하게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더하기를 눌러 새 단축어를 만듭니다. 동작 검색에서 단축어 실행을 찾아서 추가합니다. Sleep Journal과 Morning Report, Add Routine을 각각 골라주면 세 개의 단축어가 연달아 실행되는 단축어가 만들어집니다. 단축어 한 개로 세 가지 일기를 한 번에 추가하는 것이죠. 단축어 실행 사이에 알림 보기라는 동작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단축어 하나가 끝날 때 다음 단축어를 이어갈지 묻는 알림이 뜰 거예요. 취소를 누르면 중단됩니다. 아침 단축어가 완성되었네요. 단축어를 합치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새로운 단축어를 추가하고 이번에는 동작에서 메뉴에서 선택을 찾아주세요. 프롬프트에 질문을 적고 보기를 만들어줍니다. 메뉴마다 단축어 실행 동작을 넣어주세요. 메뉴에 맞게 단축어를 고르면 돼요. 실행시키면 보기가 떠서 내가 원하는 메뉴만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단축어는 홈 화면에 추가하면 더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사진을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아이콘을 만들 수 있어요. 보여지는 이름도 수정할 수 있습니다. 홈 화면에 추가된 아이콘은 일반 앱들처럼 옮겨다니거나 폴더를 만들 수 있고 독바에 넣어둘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아침 단축어를 넣어두었어요. 단축어를 쉽게 쓰는 두 번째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설정 앱에서 손쉬운 사용 메뉴로 들어갑니다. 아래로 쭉 내려서 손쉬운 사용 단축키가 Assistive Touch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뒤로 나와서 다시 위로 올라가요. 터치, Assistive Touch, 상위 레벨 메뉴 사용자화로 들어가요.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텐데 아이콘의 개수는 한 개부터 여덟 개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버튼에 단축어를 넣을 수 있어요. 저는 자주 쓰는 단축어를 오른쪽에 배치하는 편입니다. 휴대폰의 전원 버튼을 세 번 꾹꾹꾹 눌러주면 동그란 버튼이 하나 생기는데 이게 보조 터치 버튼이에요. 버튼을 누르면 우리가 지정해둔 메뉴가 떠오릅니다. 여기에서 바로 단축어를 실행할 수 있어요. 자주 쓰는 단축어들을 넣어두면 아주 편리하겠죠? 그 중에서도 특히 자주 쓰는 단축어는 사용자 설정 동작에 넣어보세요. 두 번 탭과 길게 누르기에 단축어를 지정해 둘 수 있습니다. 버튼을 두 번 누르거나 길게 눌러서 단축어를 실행합니다. 전원을 세 번 누르면 버튼을 숨길 수 있어요. 다시 누르면 나타나고요.
단축어 쓰기가 정말 쉬워집니다. 오늘 여섯 개의 단축어와 팁 몇 가지를 공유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소개하지 않은 하나의 단축어가 남아있어요. 캘린더와 미리 알림에 적은 것들로 노션의 자동 일기를 써주는 단축어예요. 마지막 자동 일기 단축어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안녕.